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오늘은 전략가의 왕관 2일차 마지막 경기에 나왔던 빈틈 선수의 결투가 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증강, 히바라기 각과 거결각이 하나 더 있는 상황에서 위대한 결의가 나와줬습니다. 바로 골라줍니다. 아트록스까지 이성작이 됐네요. 빌드업은 거의 끝이 났습니다. 자, 아트록스 매드무비. 아트록스가 안 죽습니다. 두 번째 증강, 프리즘이 나왔고요. 프리즘 티켓과 결투가 왕관이 있는데 결투가 왕관 대신 프리즘 티켓을 선택해줍니다. 이러면은 볼베랑 트타, 키아나 전부 삼성을 찍겠다는 거거든요. 트타가 먼저 삼성작이 돼줍니다. 볼리베어까지 삼성작이 됩니다. 볼베가 삼성작이 되자마자 일성 리신의 아이템을 빼주면서 당장 효율이 더 좋은 볼베랑 트타한테 옮겨줍니다. 키아나까지 삼성작이 됩니다. 이러면은 얼추 덱을 완성을 했고요. 자, 마지막 남은 상대는 난동꾼 카이사 자야 덱이죠. 카이사가 한 마리 남은 상황이고요. 이번 턴에 끝내줘야 합니다. 압도적인 덱 파워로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빈틈 선수의 클론으로 3등까지 보내주는 모습이네요. 위대한 결의 결투가 덱으로 1등을 해줍니다.